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엑스알피에 대해서 조금씩 진정 있게 한번 다시 달려보는 느낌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것은 오른쪽에 보시는 이더리움 상장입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완전히 판도가 굳혀졌다고 보시면 되죠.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새로운 시장을 열었다고 하면 이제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 이 새로운 시장의 여름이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 열게 되고 안정화가 되었다면 이것에 대한 폭발적인 진입이 좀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 진입을 위해서는 기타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가 승인이 돼줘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슬슬 나오고 있는 얘기가 뭐죠? 바로 오늘 주제인 엑스알피 이티에프입니다. 자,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 웃긴다기보다는 자, 보세요. 비트코인이 됐건 엑스알피가 됐던 누가 있죠? 그 중심에는요, 강력한 누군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강력한 누군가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블랙록이라는 겁니다. 혼자 절대 할 수는 없습니다. 혼자 했다면 십여 년 전에 다들 외쳤죠. 비트코인 이티에프 좀 해주세요 라고 다들 외쳤지만 아무도 뭐 그냥 그냥 뭐 떠드는 소리라고 그냥 치부해버렸죠. 그런데 갑자기 블랙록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부터, 블랙록이라는 기관이 등장하면서 어떻게 되었죠? 이것이 진짜 실질화가 되고 현실화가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엑스알피도 누군가의 강력한 서포트를 좀 가져가야겠죠? 뭐 보시다시피 블랙록의 서포트 당연히 들어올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미국의 최대 발행사의 지원으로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곧 출시된다는 얘기가 있고, 이 얘기를 여러분들과 논하면서 조금 한번 깊게 들어가 볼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볼 거고요. 영상 들어가기 전에 작은 선물 한번 드리고 진행해 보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브이아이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최근 리플 씨이오인 브래딘 갈링하우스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결국엔 passed, 성공했잖아. 그렇다면 다음엔 누구지? 우리야. 그래서 이것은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더리움 다음에 우리가 진행하는 거야 라고 본인의 트윗에 이야기를 했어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냥 절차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서포트 누가 하고 있습니까? 버즈가 하고 있죠. 그리고 투엔티원 쉐어스가 엑스알피 이티피를 또 서포트하고 있죠. 최근에 엑스알피 커뮤니티는요, 이십일 쉐어스를 통해 엑스알피 이티피를 보유, 그리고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해서 점점점 등장을 하는 것에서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엑스알피 이티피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나오면은 두려울 것이다. 저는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두려움입니까? 걱정입니까? 아니죠. 엑스알피의 이티에프가 곧 이게 나오겠구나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미국 증권거래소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런칭이 곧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요. 그 이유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더욱더 증가되고 있다는 거죠. 자, 엑스알피 시장의 이러한 것들은 긍정적인 어, 이슈를 맞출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곧 폭등 랠리 출발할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보고 싶은 건 뭐냐면 바로 이티피를 언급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 누구죠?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누굽니까? 엑스알피의 이 대 주주입니다. 이 홀딩스의 회장님에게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미국의 지금 이티에프 발행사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곧 출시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물론 아직 많은 것은 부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lacking은 뭐죠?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lacking 상태가 되는 거지만 결국 이 부분이 해결이 되어진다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이티에프가 진행되는 것은 바로 엑스알피다. 투엔엔 쉐어스가 강력한 지지를 하고 있죠. 이티에프가 결국엔 곧 올 것이야. 그리고 에스비아이의 회장님인 미스터 키타오도 역시 마찬가지로 얘기했어요. 우리 곧 이티에프 출시할 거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잠깐 좀 말씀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얘기도 잠깐 해야 돼요. 지금 정치적인 부분들도, 그러니까 제도적인 시스템에 대한 지원입니다. 아무리 이게 좋은 분위기여도요, 위에서 정치적으로 법률적으로 물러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과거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시진핑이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 다 감옥 보내고 막 처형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는 안 되죠. 망해버렸죠. 그걸 틈타서 미국이 자기네들이 홀라당 한 겁니다. 이거 내용 아는 사람 되게 웃깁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미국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예, 완전 양아치죠. 아무튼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암호화폐 사범 올리브 히트를 석방하겠다. 자, 봅시다. 왜, 왜 이거 지금 감옥에 갔죠? 암호화폐가 불법이니까. 불법으로 돈 벌었으니까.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는 암호화폐 지지를 선언하고 있죠. 왜? 재선을 위해서. 그런데 이분은 반드시 뭐 한다? 이 정책을 성공시킬 것이다. 멕시코의 장벽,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린 것 같은데 보세요. 그렇죠? 장벽 실제 설치했어요. 아무도 할 거라고 얘기 안 했어요. 미친놈이라고 그랬어요. 많이 뭐 허황된 공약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그분과는 많이 다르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배신이 그런 배신이 없죠 지금. 더 이상 말도 하기 싫어요. 자, 그래서 언제쯤 나올 것인지 슬쩍 한번 봅시다. 엑스알피 이티에프라는 것이 보이고 오른쪽 이천이십오 년도. 자, 이것은 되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 유월 달이 지금 시작되기 임박돼 있죠. 자, 유월 플러스 에스이씨가 검토하는 기간이 몇 개월입니까? 유월입니다. 신청 기준 했을 때예요. 육 개월.
그럼 벌써 십이월이네요. 자연스럽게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는 게 실질적이겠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승인이 돼서 진행이 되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죠? 가격은 저는 십 달러 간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그럼 지금 기준했을 때 약 천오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강력하고 안전한 코인, 이런 거 투자 안 하시고 뭐 하실 겁니까? 마음이 급해지십니다. 그죠? 더 많은 코인 엑스알피를 사야 되니까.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저점과 고점 잡죠. 공장장이 직접 구 일 만에 칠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또 급등 매매를 할 수 있는, 특히 알에스아이 지표를 활용한 예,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매매법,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공유할 거니까요. 전부 다 다 단타 매매법을 통해서 큰 수익들 가져가시고요. 또 많은 엑스알피 담으셔가지고 이 년 삼 년 뒤에는 경제적 자유로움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뭐? 단타 잡는 방법. 이, 이거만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볼 종목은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구석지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타점만 잡히면, 즉 돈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자, 네 시간 봉으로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가스. 자, 최초에는 사월 십날 제가 잡아가지고 매매 적절하게 저점과 고점 잡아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지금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떻게 또 맥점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사월 십사일 오른쪽에 제가 문자 보낸 걸 보세요. 잘. 사월 십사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십삼 시 십 분 점심 식사 드시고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타라고 보내면 문자처럼 쭉 적어서 보냅니다. 종목명 온톨로지 가스, 매수 가격은 오백이십팔 원 인근 부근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저와 함께 공개 텔레 오픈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오픈방 참여는 저한테 문자로 그냥 단타라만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가 참여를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매수 이유 쭉 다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바로 사월 십육일 날 화요일이었습니다. 저한테 오전 열한 시 일 분, 아니 점심 식사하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 시간에 제 영상을 보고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체 문자로 이렇게 list up을 쭉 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타점만 나오면 그냥 자동으로 단체 문자가 다 발송이 되는 겁니다. 누군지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단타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그냥 저는 자동으로 제가 매매하는 거, 공장장이 매매할 때 그냥 자랑질 삼아 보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매도 신호도 굉장히 중요하죠. 온톨로지 가스 팔백삼십이 원 인근 가격대 딸랑딸랑 문자 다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문자 발송을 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또다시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육십칠 퍼센트라는 수익을 가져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여기서 육십 퍼센트, 합이 벌써 백이십 퍼센트를 단기간에 여러분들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아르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르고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시간 업비트로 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저점 자리 그대로 나왔죠? 이 자리입니다. 딸랑딸랑 문자 또 보이시죠? 아르고 사월 십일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저한테, 아니 아침도 아니지 이건 술 한잔 드시고 새벽이네. 공한 시 오 분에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술 한잔 드시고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공원시에 제가 아르고 이백십구 원대 우리가 삽시다. 역시 매수 이유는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공개 오픈 텔레방 자동으로 안내 드린다고 그랬어요. 역시 거기서 다 얘기 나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사월 십삼일 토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말에 어쨌습니까? 돈 버는데 단타 역시 아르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삼백팔십구 원대에 그대로 드리면서 저점과 고점을 딱 제대로 잡아가지고 얼마? 이틀 만에 아르고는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저점과 고점만 그대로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단기간에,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단기간에 급등 열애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무료 문자를 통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장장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대박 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